카메라 얘요? 아, 요거. 진정하고 딸기 한 잔. 아, 제가 죄송해요. <laughs> 딸기 한 잔. <laughs> 스트레스 받아. 앞머리. 아, 됐다. 진정하고 딸기 우유 한 잔 메이크업 시작! 어색해, 앞머리. 오늘 문가든 님이 보내주신 트러블 완화팩 꿀팁을 한번 해볼 건데요. 이런 빈 원통에 화장솜을 넣어주시고요. 토너를 듬뿍 넣어주세요. 꽃잎이 들어있어. 저도 미세먼지 때문에 피부가 많이 예민해진 상태여서 이렇게 뾰루지도 지금 여기 막 올라오고 한번 올려볼게요. 저같이 예민한 피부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이 트러블 완화팩. 턱이 잘 안 붙어. 이런 예민한 부위에 올려주세요. 오늘은 좀 특별하게 파운데이션을 준비했는데요. 오늘은 광대 쪽에만 그 블러셔를 바르기 전에 발라줄 건데, 그렇게 하면 블러셔를 발랐을 때 좀 발색도 잘 되고 밀착력이 좀 높아서 파운데이션을 블러셔 바를 부위에만 톡톡톡톡 발라줄게요.
지금 수미 씨가 하는 팁도 되게 좋아요. 파운데이션이라고 해서 사람들이 다 얼굴에 발라야 되는 생각은 넣어둬야 돼요. 진짜 필요한 부분에만 발라도 돼요.
오늘 아이랑 블러셔는 그 딸기 우유 색상으로 맞췄어요. 눈에는 그냥 손으로 쓱쓱.
빨간 볼에 수줍은 주근깨
이걸로 눈이랑 볼 다 바를 거예요.
요즘에 이쁜 메이크업보다 저는 묘한 메이크업이 좋아요. <laughs> 약간 몽환적인 느낌 있잖아요.
딱 딸기 우유 색인 것 같아.
약간 그런 느낌.
어때요? 딸기 우유 색 같아요?
나는 널 매일 보고 싶어.
그리고 이거는 홍조가 아니라 정말 딸기 우유빛 볼 느낌이에요, 색상이.
같은 컬러로 지금 눈이랑 볼터치도 하는 것 같은데요?
색깔이 너무 예뻐요, 핑크 연핑.
수미 씨는?
이 마음 가득히 담아두었어.
그리고